이 맞춤 보석 십자수는요, 대전 유성에 있는 오즈 커피 컴퍼니 1인 라이브 방송 그립에서 로스팅 라이언으로 그리퍼를 하시는 사장님이 방송을 시작을 하신 지 2년이 되셨고요. 그 방송을 도와주는 매니저분이 계세요. 그 매니저분이 2주년 기념 축하한다고 선물로 어떤 거를 하실까 고민하다가 맞춤 보석 십자수를 하시기로 하셨는데, 이 매니저님이 평일에는 직장 근무하시니까 시간이 많지 않고요. 그리고 선물은 다음 12월 31일까지 해서 드려야 되는데 고민을 하고 계시길래 제가 방송할 때 조금 도와드리겠다라고 해서 요 윗부분은 제가 지금 어제까지 한 거고요. 요 아랫부분은 어저께는 토요일이어서 이제는 직장 근무 안 하시니까 오셔가지고 일부 하셨어요. 그래서 하시면서 이거 해보니까 되게 재밌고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의미 있는 선물이 돼서 조금 더 좋고, 그리고 요즘 마음도 많이 울적하시고 그러셨는데 요 보석 십자수를 하다 보니 너무 편해져서 좋다고 그러면서 이거 완성하고서 다른 분한테 또 선물할 일이 있으면 이렇게 선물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많이 보석 십자수도 맞춤 보석 십자수를 많이 권하겠다고 말씀하셔서 어제는 같이 했고, 오늘은 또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교회에 가셔야 돼서 못하고 오늘은 제가 조금 더 마무리 하려고 해요. 의미 있는 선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조금 도와드리고 있어요. 지난 토요일 날은 같이 오셔서 만드셨는데 시간이 안 되셔서 제가 조금 방송할 때 이럴 때 도와드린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하고 있는데 처음 지난 토요일 날 오셔가지고 하시면서 제가 여쭤봤거든요. 보석 십자수 어떠세요? 해보시니까. 그랬더니 일단은 재밌고요.
그 두 번째는 정말 나만의 의미 있는 선물을 해줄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요즘 조금 약간 기분적으로도 조금 우울하고 그랬었는데 이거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수그러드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보석 십자수는 그래서 힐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취미생활이고, 이렇게 좋은 취미생활 하시다가 지금 요거는 사진이 아니라 캐릭터 작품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전에 이제 카페에 로스팅하는 이제 그런 커피 카페에 사장님한테 선물을 할 건데, 그래서 그러면 그 사장님 선물을 하시지 왜 그랬더니 이 캐릭터 사진이 그 카페에, 우리 카페 가면 머그잔 있잖아요. 머그잔에 이렇게 프린트된 그런 캐릭터 사진이라 그래서 요거를 해주시면 만들어 드리면 그냥 카페에 비치해놔도 예쁘고 그럴 것 같아서 정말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고, 그런데 단지 제가 이렇게 그 이벤트 하는 날까지 맞추지 못할 것 같아서 걱정을 하시길래 제가 조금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만들면서 재밌으시대요. <clears throat> 이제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맞춤 보석 십자수, 요거는 이제 대전에 있는 카페에 머그컵에 있는 이미지 사진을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완성이 다 됐고요. 요거는 패브릭 천으로 되어 있는 거라서 액자 작업을 별도로 다시 해야 돼서 지금 액자를 해야 되고요. 보통 일반 기성 보석 십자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품 그리고 비즈 컬러와 비즈 수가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맞춤 보석 십자수 같은 경우는 내가 패브릭으로 할 건지 아니면 캔버스로 할 건지, 그리고 45칼라로 할 건지 90칼라로 할 건지, 사이즈를 또 어떻게 할 건지 그거에 따라서 나만이 가지고 있는 맞춤 보석 십자수기 때문에 이렇게 보석 십자수 안내서가 따로 없고요. 그 대신 이런 식으로 제가 주문한 사진 그리고 비즈, 요거는 90 컬러거든요. 그래서 90 컬러에 대한 디테일이 다 이렇게 프린트 되어서 A4 용지 두 장에 한쪽에 45매씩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이렇게 A4 용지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패브릭 같은 경우는 아예 옆에 이렇게 프린터를 해줘요. 잊어버리지 말라고. 그리고 크게 표시가 돼 있어서 아주 비즈를 찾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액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걸 이제 커팅을 좀 해야 되죠. 커팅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모두 커팅이 됐고요. 이렇게 패브릭으로 하면 좋은 게 일단은 작업을 하기도 되게 편하고 움직임이 일반 캔버스보다는 움직임이 편해서 좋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내 작품하고 맞는 액자를 골라서 같이 매칭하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약간 아이보리 톤, 그 다음에 금빛이 좀 들어가고 있어서 이케아 가서 제가 액자를 또 구매해 왔습니다. 그래서 골드 컬러로 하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서 요 맞춤 보석 십자수는 이제 대전에 로스팅 카페 있대요. 로스팅 라이언이라고 하는 그 카페에, 우리 보통 카페에 가면 별다방이나 이런 데도 가서 보면 머그잔에 이렇게 이니셜 같은 거 아니면 로고 같은 거 이런 게 프린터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캐리커처, 이 이미지도 바로 그 대전에 있는 그 카페에 머그잔에 있는 그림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사장님이 무슨 행사하신 지 2년 되셔가지고 2주년 행사를 하려고 하는데 의미 있는 선물을 좀 하고 싶다고 그래서 의뢰하신 거를 지금 만들어서 액자화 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판이 하나 나오고요.
요거 차례대로 빼고 그 다음에 그림을 끼우고 차례대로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요즘 유리가 아니고 투명 아크릴 이렇게 양쪽 다 이제 벗겨줘야죠. 왜 그러냐면 보호필름을 붙여놨기 때문에 보호필름을 다 이제 벗겨주면 돼요. 이제 보호필름을 이렇게 양쪽을 다 벗겨내면 반대편도 보호필름을 벗겨주세요. 벗겨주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다시 아까 이제는 꺼냈던 순서의 반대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커팅해 놓은 패브릭으로 만든 보석 십자수를 바로 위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액자에서 꺼냈던 반대 순서대로 이렇게 종이도 하나 놓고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이제 마무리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만 하시면 보세요. 벽에다 걸 때 가로로 할 수도 있고 세로로 할 수 있는 고리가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딱 보시면 이렇게 예쁜 액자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림하고 골드하고 잘 맞을 것 같아서 골드 액자를 선택을 했는데 참 잘하게 된 것 같죠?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지금 대전으로 택배를 보내야 되는데 택배를 어떻게 쌀까? 잘 싸야죠. 유리는 아니고 아크릴이지만 일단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즈 번호가 적혀 있는 거라서 나머지 비즈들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로 나 하다가 비즈가 모자라면 어떡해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전혀 모자라지 않고요. 이렇게 많은 비즈가 남아서 요거는 혹시 그냥 필요하지는 않지만 만일의 경우 뭐 비즈가 떨어질 일은 없어요. 액자에 넣기 때문에 먼지가 묻을 일도 없고, 그래도 남은 건데 제가 보관하기가 그러니까 고객님한테 같이 넣어서 포장해서 넣어 드리려고요.
그래서 지퍼백, 그리고 이것도 트레이하고 고체풀하고 펜촉도니 같이 넣어 드릴 거예요. 필요하실 때 쓰시라고. 이렇게나 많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나 이거 하다가 잘못 쏟아가지고 모자라면 어떡하죠? 라고 말씀하시는데 절대로 모자랄 일 없고요. 모자랄 일 있으시면 따로 연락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랑 같이 이 도안과 같이 왔던 비즈를 모두 이렇게 넣는 거예요. 넣어드리고, 그리고 이 두 장짜리 비즈 번호 기호가 적혀있는 종이로 된 거하고 아까 패브릭에 프린트 된 거하고 같이 넣으려고요. 이것도 이렇게 잘라서 넣어드리면 될 것 같아요. 필요치는 않는데 혹시 또 이건 안 넣어줘. 이렇게 넣고 요 도구도 같이 넣어서 이제 택배 포장을 해야 돼요. 우체국에 가면 여기에 맞는 우체국 택배 박스가 있을 텐데 높이가 이렇게 높잖아요. 그래서 별도로 그 박스를 사서 제가 일부분을 잘라내고 커팅을 해야 되는데, 마침 제가 이렇게 이거보다 사이즈가 큰 이렇게 40에 50 산토리니의 아침 이 박스를 제가 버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 드리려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여기는 이렇게 보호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파손이 안 되고 잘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한 겹을 하고 이거를 앞뒤로 하나씩 넣어야겠네요. 이것도 잘라서 잠깐만요. 이렇게 뽁뽁이로 이렇게 한번 감싸고 또 뽁뽁이 봉투를 하나 제가 해서 양쪽으로 감싸면 그냥 파손 없이 잘 갈 것 같아요. 직접 전해드리면 더 좋을 텐데 여기 매니저님이 직접 못 가신다고 해서 오늘 택배로 보낼 거라 이렇게 해야겠네요. 그럼 포장해 볼게요. 직접 전달하면 그냥 조심스럽게 들고 가면 좋은데 택배로 보낼 거라 조금 패킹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싸고 이렇게 한번 싸면 될 것 같아요. 받아보시는 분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맞춤 보석 십자수로 선물을 해줄 거라 생각을 못 하셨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카페에 오시는 손님들도 되게 신기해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하고 받으시면 뭔가 그러시겠네요. 저도 이렇게 패킹을 처음 해봐서 그나마 이 유리가 아니니까 좋은 거죠. 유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못 보내죠. 뭐. 아마 우체국 가서 따로 돈 주고 몇 배의 돈을 주고 그리고서 보내야 될걸요. 될 것 같고 이게 여기 딱 들어가면 좋겠다. 이거는 아시죠? 남은 비즈. 이렇게 해서 이 박스가 지금 40에 50이고 이 액자는 30에 40이니까 대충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쑥. 아우, 맞춤이네요. 딱. 이 박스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이렇게 해서 딱 되겠네요. 이렇게. 괜찮아요. 이렇게 힐링 파트너의 맞춤 보석 십자수 선물용으로, 의미 있는 선물용으로 된 제품을 이제 택배 보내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받으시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